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제가 얼굴 붓기도 좀 빼주고 턱살 미끈해지는 운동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조금 저 요즘에 달라진 것 같지 않나요? 턱살이 제가 조금 여기가 있었어요. 근데 거기 좀 정리해주는 운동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먼저 눈을 감고 입도 앙 다물어 보세요. 최대한 내 얼굴을 가운데로 모은다 생각하시고 하셨다가 활짝 웃으시는 거예요. 한 번 더, 아, 10번, 아, 셋, 아, 넷, 아, 다섯, 여섯, 했다가 활짝 열어주시고, 일곱, 여덟, 아홉, 최대한 크게, 열, 힘 풀어 주십니다. 자, 이번에는 정면본 상태에서 오른쪽 멀리 한번 바라보세요. 시선만 멀리 돌아와서 왼쪽, 한 번 더 오른쪽, 눈에 붓기를 좀 빼줄 수 있게 마지막 오른쪽, 왼쪽 위아래 가볼게요. 하나, 아래 보시고 한 번 더 둘, 후, 하나 더 셋, 후, 두 개 더 넷, 마지막 다섯. 자, 이번에는 두 손을 이렇게 꿀밤 때리듯이 두 개 이렇게 잡아보시고 우리 눈썹뼈 위아래를 살짝 눌러보실 거예요. 이 모양으로 하나의 아래 위, 다시 둘, 조금씩 멀어지면서 and 셋, 내쉬며 넷, 다섯, 돌아갑니다. And 셋, 두 개 더 지그시 누르고 계셔도 좋아요. 마지막, 이번에는 두 번째 손가락만 남겨서 관자놀이 지그시 눌러주시고, 자, 앞쪽으로 서클 5번, 둘, 셋, 넷, 다섯. 다시 뒤쪽으로 서클 5번, 둘, 셋, 넷, 다섯. 그 손 그대로 내려와서 우리 귀 바로 앞쪽에 보시면 살짝 움푹 파인 부분이 있어요. 광대뼈 바로 아래죠. 거기 한번 지그시 눌러보시고 그 광대뼈 따라서 손 같이 내려옵니다. And 내쉬면서 해보시면 여기 은근히 엄청 아파요. 근육 뭉쳐 있어요. 내쉬는 숨에 넷, 아래를 위쪽으로 약간 밀어내듯이 다섯, 여섯, 여기 주름 많이 생기죠. 꼭꼭. 일곱, 다시 돌아가요. And 여덟, 밀어 올리고 아홉, 다시 열, 마지막 첫 번째 그 자리 눌러줍니다. 그 손 그대로 내려와서 우리 여기 귀 바로 아래에 움푹 파인 부분이 있어요. 눌러보시면 이미 약간 아프거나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 거기 다시 손으로 눌러줄게요. 호흡하시면서 둘, 머리가 너무 띵하거나 눈이 앞으로 약간 눌리는 느낌 있으시면 강도 줄이시고 다시 내쉬며 둘, 한 번 더 갈게요. And 셋. 그대로 턱선 따라 내려올 거예요. 하나, 여기. 내쉬며 둘, 우리 턱선 미끈해지게. And 셋. 다시 넷. 돌아갈게요. 다섯. 내쉬며 여섯. 일곱. 여덟. 아프면서 시원하셔요. 오케이. 이번엔 다시 꿀밤 때리듯이 손가락 두 개로 동시에 위아래 살짝 찝듯이. 다시 둘, and 셋, and 넷, 마지막 다섯. 자, 마지막으로 우리 여기 목선 미끈하고 턱선 미끈해지게 턱을 하늘 위로 손으로 쭉 밀어내보세요. 목 앞주름 늘어나고 이번에는 오른손으로 내 쇄골뼈 아래 피부를 누르면서 왼손으로는 턱을 밀어내십니다. 마지막 혀를 입천장에 붙여보세요. 붙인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입 앙 다물고 한 번 더 쇄골뼈 쪽에 있는 피부 손으로 눌러내며 입 앙 다물고 혀 입천장에 딱 붙여서 돌아옵니다. 자, 그대로 왼쪽 바라보시고 왼손으로 내 뒤통수 잡으세요. 어깨가 따라가지 않게 바닥으로 지그시 목 옆쪽 라인 미끈하게 늘어나고 뭉치거나 두꺼워지지 않게 유지하실게요. 반대쪽 마찬가지로 유지하십니다. And 돌아오실게요. 자, 이렇게만 해주셔도 좋고 3세트 정도 반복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자, 예쁜 V라인 가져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